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G 구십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일억 이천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팔 기통 타우 엔진을 품고 있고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끝나 있는 차량이지만 미세 누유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최고의 장점은 정말 저렴하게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대비 약 사분의 일 상당의 삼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정확한 명칭 카본 메탈 색상의 차량입니다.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외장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본넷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스톤 칩도 없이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 대형 crest 그릴까지 자세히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전방 대형 그릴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지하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상태도 소개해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에 작은 문콕, 작은 흠집 전혀 없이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휠 외곽에 작은 흠집이 조금씩 보여질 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앞쪽은 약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까짐만 조금씩 보여질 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정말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모두 준비가 되는 만큼 그만큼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 전혀 없이 최고의 가성비까지 더해서 주행도 할 수 있고 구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부터 설명을 드리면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썬루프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실내 모습부터 살짝 먼저 보여드리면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풀 옵션답게 이 열 도어 트림에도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좋아하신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시그니처 셀렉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좋은 최고의 승차감, 그리고 더욱더 좋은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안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일 선호도가 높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넓은 넉넉한 실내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그만큼 넉넉한 실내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양쪽 끝에서 양쪽 끝까지 길게 뻗어져 있는 리어 램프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터링도 확인시켜드리면 오 점 영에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높은 출력, 그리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부터 먼저 확인시켜드립니다. 최대한 속 부분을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해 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소개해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문콕, 작은 흠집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꼼꼼하게 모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흠집만 외곽에 있을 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쪽은 작은 까짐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 까짐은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깨끗하게 휠 복원해서 판매할 예정이니까 차량 외관, 차량 컨디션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본넷과 운전석 앞, 조수석 앞, 휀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 조수석 앞 도어, 뒤에 도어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곳 외에는 다른 데미지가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방문하시고 차량 꼼꼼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하신다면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최상의 관리 상태, 최상의 컨디션까지 준비한 차량이지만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삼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만큼 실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많은 옵션들과 관리 상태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소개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잘 잡고 있고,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 전혀 없이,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때문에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여드리고 주행거리 말씀드리면 십이만 삼천삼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신차 보증은 끝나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입고 시에도 꼼꼼하게 점검했고요. 그리고 완벽하게 점검 수리 완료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운전까지 모두 꼼꼼하게 완료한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이상 여부도 전혀 발견하지 못한 최상의 관리 상태, 그리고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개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내비게이션을 모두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전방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줄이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고 흡연하시는 고객님도 꼭 필요로 하시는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도 할 수 있는 후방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이분할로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긴 길을 가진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많은 옵션들까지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주행 중에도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총 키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까지 통풍 열선 삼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후석 커튼, 핸들 열선, 디알에스까지 많은 옵션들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고 모든 옵션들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사용을 잘 안 하신 것처럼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조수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필로도 소개해드리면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앞 좌석부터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득한 옵션, 고급 소재, 고급 가죽 모두 준비가 되는 만큼 고급성까지 실내에서 모두 한껏 더 느끼시면서 최고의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많은 옵션들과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도어 트림부터 소개드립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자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풀 옵션답게 이 열 또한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추가 옵션으로 좋아하시는 영상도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장거리 주행 시 꼭 필요로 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준비가 된 만큼 더욱더 좋은 승차감, 더욱더 좋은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안한 주행하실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선호도가 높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넓은 실내의 대형 세단이지만 그만큼 넓은 실내를 여유롭게 불편함 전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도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armrest 보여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 깔끔하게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컴퓨터 옵션 때문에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이 열에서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또한 다시 한번 구석구석 비춰드립니다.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작은 더러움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그리고 깨끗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급 가죽, 고급 소재, 고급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하신다면 더욱더 큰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G 구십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이억 이천만 원 상당의 최고가의 그리고 최상위 등급에 맞게 팔 기통 타우 엔진을 품고 있어서 더욱더 높은 출력 그리고 더욱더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위 등급에 맞게 가득한 옵션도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고요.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약간 끝나 있는 차량이지만 방금 전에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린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미세 누유도 전혀 없는 최상위 컨디션까지 모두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본넷과 운전석 앞, 조수석 앞 휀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사이드 멤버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위, 조수석 앞 도어, 뒤에 도어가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하실 점 전혀 없겠지만 저희가 차량 입고 시에도 꼼꼼하게 점검 수리 완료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완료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최상의 컨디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삼천만 원 초중반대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큰 만족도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가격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그리고 교환 부위는 있지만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이 흡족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